自由気ままなスローライフ RPG。
안녕하세요, 우주플레이홈입니다. 오늘 가져온 신작게임 정보는 마리의 아틀리에 리메이크, 잘부르그의 연금술사입니다. 아마 RPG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반가운 타이틀이 아닐 수 없을 텐데요. 본 작품은 연금술 기반의 RPG 장르이며 플스포, 플스파이브, 닌텐도 스위치, PC 플랫폼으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삼 일 목요일에 출시하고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이번 마리의 아틀리에 잘부르그의 연금술사는 구십칠 년도 아틀리에 시리즈 최초의 작품이자 잘부르크 제일 작의 풀리메이크로 아틀리에 이십오 주년 세 번째 타이틀인데요. 특히 소피나 라이자 아틀리에 등으로 많은 시리즈가 나온 첫 번째 작품이라 그런지 의미가 남다른 타이틀이라고 할 수 있겠죠? 더군다나 국내에 디지털치가 유통을 하면서 한글판에 대한 결정이 되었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그럼 지금부터 특전과 에디션을 알아볼까요? 우선 국내 패키지 예약 판매는 유월 이십팔 일에 오픈을 했는데요. 일반판은 모든 플랫폼 오만 구천팔백 원으로 동일하며 플스포, 플스파이브, SWITCH 예약 특전으로 마리의 특제 고급 포스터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해당 포스터의 그림은 한글판을 위해서 특별히 그려진 신규 일러스트가 사용되었다고 하며 주인공 마리와 친구 시아의 바캉스 모습이라는 아주 귀한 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써머 에디션의 가격은 팔만 사천팔백 원이며 플스포, 플스파이브, 스위치로 발매가 될 예정이며 특별히 서머라고 게임에 대한 추가 구성이 있는 건 아니고 한글판을 위해서 그려진 신규 일러스트가 사용된 특제 비치타월이 함께 제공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정판 프리미엄 박스 가격은 십이만 이천백 원이며 프리미엄 구성으로는 게임 본편, 셀렉션 씨디, 클리어 카드 세트, 아트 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모든 플랫폼 구성물은 동일합니다. 마지막 스페셜 컬렉션 박스 가격은 이십일만 사천구백 원이며 스페셜 컬렉션 구성은 프리미엄 구성품에 아크릴 디오라마 스탠드, 클리어 북마크 세트, special data book, 비투 태피스트리 네 개가 추가되며 역시 모든 플랫폼 구성물은 동일합니다. 한정판 구성물은 예전보다는 부실한 느낌이 들지만 나름 한글판만을 위한 특제 일러스트가 적용되었고 무엇보다 저는 특제 비치타월에 자꾸 눈이 가네요. 그리고 한정판을 노리시는 분들에게는 안타깝게도 온라인에서는 이미 프리미엄, 스페셜 모두 품절 상태라 출시 당일 오프라인 매장을 노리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나마 서머 에디션은 온라인도 넉넉하게 보이네요. 그럼 오늘 패키지 에디션 정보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이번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저희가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내일 하루도 행복하세요.